우리는 15장의 말씀에서 면제년과 그리고 11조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이 16장의 말씀은 매년 남자들이 지켜야 할 세 절기와 그 재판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들은 매 3년마다 지켜야 할 세 절기가 있습니다. 이때 이 남자라고 하면 모든 남자들이 아니라 20세 이상이 된 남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남자들이 꼭 지켜야 될 세 절기가 있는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 남자들에게 이 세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데 그 유월절을 왜 지키라고 하냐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 보니까 그 중심 내용이 내 평생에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유월절 왜 지키라고요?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유월절을 언제 지키지요? 아빕월 14일 저녁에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아빕월 14일 저녁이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낸 바로 그 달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달을 첫 달로 정하셨어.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나라 달력으로 첫 달 14일 저녁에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킵니까? 14일 해질녘 저녁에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려라. 그리고 이날이 바로 성회로 모이는 거죠. 그러면 원래 있는 말씀 보니까 소나 양을 잡아서 이 제사를 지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면 유월절을 쓸 이 짐승은 언제 선별해 놓냐면 바로 그달 10일, 아빕월 10일, 그 첫 달 10일에 이 짐승을 잘 보아놨다가 그때 중에서 흠없고 무흠하고 정결한 그 짐승을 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준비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일에 준비해 놨다가 14일 바로 그날에 잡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요. 그리고 14일 저녁부터 7일 동안 무교절이라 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 장막에는 누룩을 없게 합니다. 누룩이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 14일 저녁부터 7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을 먹는 날을 유월절과 함께 무교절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을 먹는 날, 무교절이 진행되는 이 일주일 동안은요, 이들이 무엇을 먹냐면 무교병과 함께 쓴나물과 우슬초로 그 무교병을 찍어서 먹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5일 아침 해 뜨기 전까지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유월절에 어린 양을 모든 사람이 함께 먹지요. 그리고 이 먹는 이 고기를 아침에 해 뜨기 전까지 남겨두지 아니하고 다 불에 태워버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면 그들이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장막으로 돌아가서 계속해서 무교병을 먹는 일을 합니다. 왜 이렇게 무교병을 먹고 우슬초를 찍어서 먹고 그리고 양고기를 잡아 먹으면서 그 고기를 아직까지 두지 않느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은 어떻게 씁니까? 이 고기를 아침까지 두지 아니하고 다 불태워버리고 그 고기를 먹고 나왔잖아요. 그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광야에 가서 떡을 구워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유교병에 떡을 가져온 게 아니라 무교병, 밀가루 생 반죽을 해가지고 그 짊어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은 것은 바로 이들이 가져온 무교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7일이 지난 21일째 되는 날에는 바로 또 성회로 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유월절은 어디서 지키느냐라고 하는 거지요. 아무데나 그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집에서 짐승을 잡아서 이웃과 함께 먹었던 바로 그 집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이름을 위하여 준비된 택하신 곳에서 이 유월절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유월절 그 제사의 제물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들은 매 1년 세 절기를 꼭 하나님이 정한 곳으로 와야 돼요. 우리 집에서 드려서도 안 되고 마을에서 드려서도 안 돼요. 하나님이 모여라 있어라 하는 지정된 곳에 모여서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나라의 20세 이상의 장정들에게 첫 번째 유월절을 꼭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언제요? 이스라엘 나라의 아빕월 또는 이 유월절을 니산월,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첫 달 그 14일 저녁에 유월절을 지키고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을 함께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누가 이스라엘 남자들은 필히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칠칠절 또 칠칠절, 이 칠칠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칠칠절을 오순절 또는 맥추절이라고 말합니다. 왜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이라고 그러죠? 이 칠칠절이라고 하는 말은 50번째 되는 날을 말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오순절을 계산하는 방법은, 자, 유월절을 지내고 그 다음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죠? 물론 유월절서부터 무교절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과 함께 지내면서 무교절이 지나게 되는데, 유월절을 지내고 무교절을 지키는 첫 안식일 다음 날, 곧 그날부터 시작해서 7주를 지난 다음 50째 되는 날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월절을 지키고 난 다음에 무교절이 있잖아요. 무교절이 시작되는데 무교절 속에 안식일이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 안식일 다음 날이 초실절이에요. 이 초실절은 무슨 날이냐면 들에 나가서 익은 곡식을 하나님 앞에 첫 이삭을 드리는 날이에요. 이거 다 초실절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유월절을 14일 날 지냈어요. 근데 이 14일 날이 만약에 화요일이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안식일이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화, 수, 목, 금, 토, 토요일이 안식일이잖아요. 그 안식일 다음 날이 뭐냐면 초실절이 되는 거예요. 초실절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실절 제사를 지내고 난 이때부터 시작해서 칠칠절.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너희가 첫 곡식에 낫을 댄 날부터 계산해서 50일째라 그러거든요. 이 칠칠주를 지나서 일곱째가 50일이. 그러니까 오늘 초실절에서부터 시작해서 칠칠절. 그래서 오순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칠칠절 주가 아니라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무교절 지나는 중에 그 다음 날이 만약에 안식일이에요. 그러면 안식일 다음 날 그날이 초실절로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바로 이 초실절에 부활한 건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바로 전날 금요일 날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안식일 날에 쉬시고, 그 다음에 초실절인 선데이에 우리 주님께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이 초실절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순절은 그 초실절서부터 시작해서 50번째 되는 바로 그날입니다. 그럼 이 초실절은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10절의 말씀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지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두가 행복한 날, 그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드리는 거예요. 근데 유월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방이나 객이 드리지 못하고 오늘 할례를 받은 하나님 백성으로 선택받은 자들만이 드려지는 제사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출애굽기 12장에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이 칠칠절 오순절은 누구나가 다 드릴 수 있는, 누구나 다 함께 지내는 그 절기가 오순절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순절, 칠칠절에 드리는 예물은 어떤 예물인가? 레위기 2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보면 첫 수확한 밀로 만든 유교병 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유월절에는 유교병이 있으면 안 돼요. 누룩이 들어간, 이스트가 들어간 그 빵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순절에는 어떻습니까? 유교병을 만들라는 거예요. 맛있는 빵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7을 드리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젊은 수소 하나, 수양 둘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오순절의 칠칠절은 하나님과 앞에 제사를 드리며 모든 사람들이 함께 드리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칠칠절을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애굽에서 비참한 생활을 겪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 복을 받아서 이 복을 누리기 때문에 이 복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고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방인들이고 그리고 객도 고아와 과부도 이들과 함께 드린다는 거예요. 왜 그러죠? 우리가 그 어려운 처지 있었지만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셨기 때문에 마땅히 이 오순절에는 하나님 앞에 돌려드린다는 이 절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오순절에는요, 우리 신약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모든 사람 다 하나님의 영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오순절 날에 성령이 강림하니까 그 흩어졌던 사람들의 각 지방 사람들이 야, 오늘 저들이 우리 나라 말로 이야기하네 라고 얘기한 거니까 이 오순절은 성령이 임해서 우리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안에 들어오는 이 들어옴의 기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초막절을 지키라 그럽니다. 이 초막절을 장막절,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언제 지키느냐? 3절의 말씀 보면 신년인 7월 이 7월 갖다가 에다님월 또는 티슈리 월이라 그러는데 15일부터 21일까지 드리는 바로 그 제사인 것입니다. 이 타작마당과 포도즙 틀에 소출을 거둬 드린 후에 지키는 절기예요. 이 절기 지킴의 의미가 뭡니까? 출애굽기 23장 16절과 34장 22절, 레위기 23장 33절에서부터 43절의 말씀 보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머물러 있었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은 어떻게 지냈습니까? 하나님 보호 속에서 천막 가운데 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을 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 초막절은 어떤 때예요? 한 해 동안에 모든 토지 소산을 추수하여서 이 추수에 대한 기쁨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을 지킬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가을 거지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을요, 그 명칭에 따라서 부르는 세 가지 이름이 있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초막절, 그 다음에 장막절, 수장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수장절이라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토지 소산을 다 걷어들인 후에, 그러니까 이 곡식을 창고에다가 모아들인다라고 하는 의미의 수장절이에요. 이 일반적인 달력으로 얘기하면 11월이나 12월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시대는 어떤 때가 되는 거죠? 겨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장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는 그 보호하심을 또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보호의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을 장막절이다. 왜 그럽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장막을 쳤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리고 초막절이라 그러지요. 이 초막절에는요, 그냥 집에서 이 절기를 지키는 것 아니에요. 그 일주일 동안은 집 안에 들어가 살지 않아요. 초막에 들어와서 살아서 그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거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거기서 먹고 마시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웃들과 함께 즐기고, 오늘도 여기 말씀은 내 자녀나 내 노비나 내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이나 객이나 고아나 과부가 전부 함께 드리는 이 제사거든요. 그 축제거든요. 바로 이 초막절을 그렇게 지키라는 겁니다. 왜 일주일 동안 밖에 있어요? 우리가 광야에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키셨다는 거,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는 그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요, 어떤 행사를 하면 이들이 이 성전에서는 물의 축제를 드리고 불의 축제를 드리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 물 없을 때 물을 먹여주시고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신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들이 불의 축제, 물의 축제를 벌이고요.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만 배웠잖아요. 다른 거 하는 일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주일 동안 율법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고 말씀을 읽고 그런 것이 초막절인 거예요. 그렇게 지키는 귀한 절기입니다. 또 이 초막절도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이 정해 주셨던 바로 그곳에 갑니다. 그래서 세 절기, 오늘 유월절이나 그리고 칠칠절이나 그리고 이 초막절은요, 다 하나님이 정해준 그곳에 가서 이 남자들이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절기를 지키라는 얘기는 사실 이스라엘 3대 이 귀한 절기를 20세 이상의 성인들에게 얘기한 것은 하나님의 중심적인 신본위주의적 삶을 살기 위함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렇게 제사와 함께 오늘 이스라엘의 재판장인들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재판장들, 지휘관들은 어떻게 구성하느냐? 사실 그 지파의 우두머리들, 그 수장들을 재판관으로 만들고요. 거기에 레위인들이 있죠. 레위인들도 그 재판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재판관들의 자세에 대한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19절과 20절이잖아요. 재판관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고 뇌물을 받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만 쫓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판결하는가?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 외모를 보지 말라면 잘생겼다, 못생겼다 그게 아니라 부자냐 가난하냐, 권력 있느냐 노비냐, 남자나 여자냐, 아이냐 노이냐, 이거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보지 말고 뭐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법으로만 적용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재판관은 덕목이 보면 뇌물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뇌물을. 왜 뇌물을 받으면 내가 잘못된 판단한다는 거예요. 이 뇌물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혜자의 지혜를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뇌물을 받으니까, 내가 뇌물 받아서 판결 내리니까 참 거짓 없는 그 사람을 거짓 있는 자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많이 보잖아요. 한국에서도 지금 볼 수 있고 미국에서도 볼 수 있잖아요. 이건 보세요. 이 뇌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사람의 진짜 지혜자의 눈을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재판관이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이것을 떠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만을 쫓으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외모를 판단하지 않지요. 뇌물을 받지 않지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지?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잖아요. 이 공의라고 하는 것은 차별하지 않는 거지요. 그렇게 되니까 차별이 없는 그 사회는 어떤 사회가 돼요? 정의로운 사회가 돼요.
정의로운 사회가 된다는 얘기는 억울한 일이 없어지잖아요. 백성이 억울한 일이 없어질 때 그 나라는 튼튼한 나라가 되고 힘 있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공의와 정의를 얘기하는 것은 차별이 없고 억울함이 없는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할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아세라 상을 그 제단 옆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아세라 상을 왜 두지 말라 그러지? 아세라 상은요, 가나안 땅의 여신의 그 주 여신이에요. 어머니 같은 여신이에요. 그래서 이 다산이고 풍요와 풍부함을 주는 그 여신이 아세라상이거든요. 그걸 갖다 제단 옆에 놓으면서 자, 하나님 우리에게 이 여신이 이 지역의 풍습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십시오. 이걸 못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아세라 여신상을 세우지 못하게 하시고, 세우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 복 모든 것은 이런 인간이 만든 인간 행위, 인간의 풍습이 들어와서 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복을 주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 복을 받으라 그러고요. 또 자기를 위해 주상을 만들지 마라. 이것은 뭐냐면 자기의 상징, 자기의 힘, 자기의 보호자. 그래서 돌로 남신상을 만든다는 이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세우지 말고 남자들은 어떻게 된다? 매년 세 차례씩 하나님께 와서 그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구약에는 그 하나님께서 이 남자들을 꼭 하나님 앞에 나와 세절기를 지켜라 했던 것처럼 신약에서는요, 우리 남자 성도들이요, 꼭 주일을 지키셔야 돼요. 주일 예배를 꼭 지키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넘치는 날이고요, 생명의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많은 남자들이 주일을 잘 못 지켜요. 주일을 잘 안 지킬, 또 사회적인 일 때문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못 하는데 어떠한 일이든지 간에 여러분 주일을 지키십시오. 주일은 귀한 날. 이 주일은 어떤 날이에요? 초실절의 날이라 그랬어요. 이 초실절은 어떤 날이죠? 예수님 부활하신 생명의 날이에요. 우리가 주일을 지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은요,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고 내 삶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남자 성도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을 예배하기를 힘쓰세요. 주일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주님 앞에 산제사 드리기를 즐겨하세요. 이것은요, 우리 하나님이 이 구약의 이 세 절기에 꼭 남자들아 지켜라 했던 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꼭 주일을 지켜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 하나님 주시는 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바라고 나기는 오늘도 하나님 이 세 절기를 지키라 그러면서 신분이 위주의 삶을 살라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중심, 예수 중심, 그래서 성령의 음성 따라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남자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오늘 20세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절기, 중요한 세 절기에 전부 하나님께 와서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 남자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저들이 주일을 다 지키게 하옵소서. 어떤 여건 속에서라도 주일 잘 지키는 우리 남자들, 우리 남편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